네, 박예슬 톡톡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예슬 톡톡의 주인장 박예슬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공정성과 중립성을 훼손했다며 임기를 불과 2달 앞둔 한상혁 방송통신위원장을 면직 처분했는데요. 그리고 대통령실에서 새로운 방송통신위원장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바로 대통령실 대외협력특보 이동관 특보인데요. 이 이동관 특보를 임명하려고 하는 윤석열 정부의 의도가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한번 면면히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새로운 방송통신위원장으로 거론되고 있는 이동관, 어떤 인물일까요? 이 이동관, 이명박 정부 시절 청와대에 근무를 했었는데요. 정권의 부정적인 보도를 했던 언론은 고소 고발을 통해서 보도 자체에 재갈을 물렸었고요. 방송통신위원회 이사들을 로비해서 공영방송 사장의 해임을 주도했고 낙하산 사장을 선임했습니다. 그래서 대거 언론인 해직 사태 등으로 언론에 재갈을 물리며 언론을 장악을 주도했던 인물인데요. 공정성과 중립성을 훼손했다며 한상혁 방송통신위원장을 면직 처분한 윤석열 대통령. 어떤 이유로 이동관 특보를 임명했는지 그 의도가 면면히 드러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현재 방송통신위원회 법에 따르면 정파성을 배제하기 위해 또한 언론의 자유를 독립적으로 지키기 위해서는 최근 3년 내 대통령직 인수위원은 방송통신위원회 결격 사유로 두고 있는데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대통령 특보이기 때문에, 대통령직 인수위원이 아니기 때문에 괜찮다라는 의견을 내고 있는 대통령실. 과연 정치적 편향성을 방지하자는 방송통신위원회 법을 위법하는 윤석열 대통령과 정부의 언론 장악, 어떻게 멈춰야 할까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서 함께 고민해 주시고 앞으로 국회에서 더욱더 청문회를 통해서 명명백백하게 밝혀나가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번에 또 돌아오겠습니다.